안녕하세요. 중국주식 플렉스의 강효주입니다. 코로나가 터지고 삼 년 만에 중국 출장을 다녀왔습니다. 소비 경기는 어떤지, 경기 부양 정책은 나올 건지 여러 가지를 체크하고 왔지만, 제가 이번 출장에서 가장 확인해보고 싶었던 것은 바로 미국 없이도 중국 에이아이 생태계 구축이 가능할지 여부입니다. 에이아이 패권을 쥐기 위해서 미국과 중국이 하루가 멀다 하고 싸우고 있는데, 미국이 압도적으로 우세하다 혹은 중국도 이길 수 있다 의견이 분분하니까요. 그래도 대체로 미국이 우세하다는 의견이 과반수죠. 그리고 그 의견의 바탕에는 이런 논리가 깔려 있습니다. 챗 지피티가 불붙인 생성형 에이아이 생태계를 구축하는 데는 기본적으로 대규모 빅데이터와 이를 학습 분석해서 새로운 데이터를 만들어낼 수 있는 에이아이 알고리즘, 그리고 알고리즘을 구동할 수 있는 고성능 에이아이 칩이 필요한데, 중국은 일, 이 번에서 아무리 준비를 잘해도 에이아이 칩이 장애물이 될 거라는 거예요. 실제로도 중국은 삼 대 빅테크 기업을 중심으로 빅데이터와 이를 관리하는 클라우드 시스템을 갖추고 있고요. 아이플라이텍이나 센스타임과 같은 회사가 글로벌 일 위 수준의 음성인식, 안면인식 알고리즘뿐만 아니라 중국어 언어 모델만큼은 챗 지피티 포에 가까운 성능 구현이 가능한 것이 사실입니다. 문제는 이런 해당 기술을 구동하는 데 필요한 하드웨어인 에이아이 칩은 미국으로부터 거의 전량 공수하고 있다는 게 함정이죠. 그리고 중국이 앞으로도 미국에 굴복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 의견은, 중국은 반도체 설계 기술이 뒤처져서 고성능 에이아이 칩 설계 자체가 힘들고, 저성능마저도 미국 제재로 인해서 자체 생산이 불가능할 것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이번 출장을 통해 느낀 것은 이 전제 반은 맞고 반은 틀렸다. 그리고 이걸 극복하기 위한 노력이 실제로 실현될 가능성이 꽤나 있어 보인다는 점입니다.
미국이 중국 반도체 제재를 시작했던 트리거가 무엇이었는지 아시나요? 바로 중국이 뛰어난 에이아이 칩 설계에 성공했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중국의 바이론 테크놀로지라는 회사에서 비알 백이라는 제품을 발표했는데, 이게 당시 가장 높은 성능이었던 미국 엔비디아의 에이 백보다 성능이 좋아 보였던 것이죠. 여기서 잠깐, 에이아이 칩 성능은 어떻게 평가하냐? 실제로는 훨씬 더 복잡한 테스트가 필요하겠지만 미국이 중국에게 에이아이 칩 수출을 금지하면서 내세운 기준으로 간단하게만 평가를 해보면요. 미국이 중국에 수출 금지 명령을 내린 반도체 성능 기준은 이렇습니다. 첨단 컴퓨터와 슈퍼컴퓨터에 사용되는 칩 중에 전체 연산 처리 기능이 사천팔백 테라옵스 이상이면서 동시에 데이터 양방향 전송 속도가 초당 육백 기가 이상인 제품은 중국에 수출할 수 없다. 여기서 전체 연산 처리 기능은 연산당 비트 길이에다가 테라옵스 단위를 곱해서 계산하도록 했는데, 엔비디아의 에이 백을 예를 들면 팔 비트 연산에 Tensor Core를 사용해서 육백이십사 테라옵스의 속도로 진행된다고 사양이 안내되어 있습니다. 즉, 연산당 비트 길이인 팔 비트 곱하기 육백이십사 테라옵스는 전체 연산 성능 사천구백구십이 테라옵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어, 데이터 전송 속도는 제시해 준 것처럼 초당 육백 기가입니다. 수출 제재 기준에 걸려서 중국으로 수출이 안 되는 거죠. 미국이 평가하는 기준으로 중국의 비알 백 성능이 어떤지 보면 팔 비트 연산으로 이천사십팔 테라옵스로 구현하니까 전체 연산 성능은 천육백, 삼백팔십사 테라옵스가 됩니다. 속도는 팔백구십육 기가바이트 per second. 사양만 보면 엔비디아의 에이 백보다 높은 성능 같다는 거죠. 중국 반도체 기술이 뒤처져서 에이아이 칩 설계 자체가 힘들다는 것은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미국은 여기서 위기를 느꼈던 것 같아요. 중국이 에이아이 칩 설계 기술이 있었단 말이야? 그래, 너네 설계해봤자 칩을 만들 수 없게 만들겠어 라고 하면서 시작된 게 바로 반도체 제재입니다. 미국이 설계한 반도체를 중국에 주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이 에이 백에 상응하는 칩은 어떤 국가도 만들어줄 수 없도록 제재안을 통과시켜버립니다. 비알백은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만들기로 했었는데 이거를 막아버린 거죠. 여기에 그치지 않고 중국이 언젠가 티에스엠씨에 맞먹는 제조 능력을 기를까봐 중국에는 십사 나노미터 이하에 만들 수 있는 선진 공정의 반도체 장비까지 주지 않겠다라고 해버린 거죠. 그래서 아까 대전제에서 현재 중국 상황은 엔비디아의 에이백보다 더 좋은 성능의 칩은 설계가 가능하다. 그렇다 해도 제조, 만들어낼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럼 중국은 당하고만 있어야 하는 상황인가? 이번에 여러 중국 반도체 value chain 기업들 이야기를 들어보니 마지막 보루라고 생각하고 가열차게 개발하고 있는 분야가 있었습니다. 바로 chiplet packaging. Chiplet은 하나의 기판 위에다가 여러 기능을 한 번에 담았던 기존의 방식과 달리 기능별로 쪼갠 chiplet을 만들고 이걸 레고처럼 수직 수평으로 조립 연결하는 방식입니다. 기존에는 하나의 기판에다가 모든 성능을 넣었으니까 만약 칠 나노미터짜리 반도체를 만든다. 그러면 전체를 칠 나노미터 공정을 적용했어야 했어요. 이 chiplet packaging에서는 기능을 각각의 레고 조각으로 나눠놨으니까 뭐 씨피유나 지피유 같이 좀 고성능이 필요한 것은 뭐 십사 나노미터, 어, 상대적으로 저성능도 가능한 뭐 연결 단자 같은 것은 이십팔 나노미터. 이걸 레고처럼 잘 쌓고 연결하면 결국엔 같이 칠 나노미터의 성능을 구현할 수 있다라는 게 이론입니다. 중국은 전공정 부분에서 반도체 공정 미세화가 미국의 견제로 가로막혔으니 그나마 중국이 잘하고 있는 후공정, 패키징으로 어떻게 해보겠다는 우회로인 셈입니다. 중국의 반도체 제조 기술은 아주 잘 봐줬을 때 에스엠아이씨가 칠 나노미터까지는 만들 수 있으니 이 각각의 레고 역할을 하는 칩들은 직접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고, 혹은 뭐 지피유는 티에스엠씨, 씨피유는 인텔, 이렇게 레고 조각을 각사에서 조립을 하다가 조립을 해서 에이아이 칩을 만들어낼 수 있으니 현재 미국이 에이아이 칩에 한해서 제재하고 있는 것을 피해갈 수 있다는 겁니다.
게다가 칩렛 패키징에서 가장 중요한 레고처럼 잘 쌓고 연결하는 그 패키징 기술은 수평뿐만 아니라 수직으로 쓰리디로 쌓을 수 있는 기술 보유 기업도 마침 중국에 있습니다. 글로벌 삼 위, 중국 일 위 후공정 기업인 장, 강소 장전 테크놀로지 코드번호 육공공 오팔사라는 기업이죠. 각각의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기술들만 보자면 중국의 에이아이 칩 국산화가 가능성은 분명히 있어 보입니다. 오늘은 시간상 여기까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사실 우리 투자자들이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은 그래서 중국 에이아이 국산화가 시행이 되었을 때 어디다 투자를 해야 되는가, 어떻게 진행이 될까 앞으로를 예상하는 것일 텐데요. 그 부분은 다음 시간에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